안녕하세요. JW가드닝의 조피디입니다. 오늘은 JB파트너스 봉봉농원님께 받은 꿀팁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려고 영상을 준비했어요. 나무의 가치를 수직 상승시켜줄 전지 방법 바로 만나보시죠. 저 이거 나무를 보면은 지금 안에 밥이 좀 많이 비어 있는데 아 저희는 JW가드닝이라고 전남 화순에서 왔습니다.
아니 어디서 오셨어요?
네 내년에 대림묘목농원 아시죠?
그 뭐 하는데요?
거기 JB파트너스로 라이센스 있는 화훼랑 조경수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어, 그 궁금하신 게 뭐죠?
그래서 보니까 이 나무를 보면은 다른 나무들과는 다르게 마- 안에 밥이 많이 비어 있어요.
네.
그러면 이 나무 같은 경우는 관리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비었으니까 얘를 뚱뚱하게 하고 싶다 이거잖아요.
그렇죠.
아, 자 여기 보세요.
음.
나무는 다 똑같아요. 하나를 자르면 몇 개가 난다?
두 개가 나온다.
두 개가 난다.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음.
여기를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안쪽에 있는 가지를 잘라가지고 두 개로 나와 나오게 해줘야 되나요?
여기를 자른다.
네, 아닐까요?
자, 얘는 이미 자란 지 한참 됐어요.
네.
늙었단 말이에요.
음.
늙은 애들은 가지를 새로 나오게 하기가 힘이 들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음.
자, 여기를 채우려면은 밖에 있는 애, 여기, 여기 새로 올라온 애를 요걸 끝을 잘라줘요.
음.
끝을 딱 잘라주면은 얘가 두 개가 되겠죠?
잘라주면 네.
그럼 여기가 안 보이겠죠?
아.
여기서 두 개를 잘라요. 그럼 여기 네 개가 또 차오르겠죠?
네.
그럼 얘가 이렇게 빵빵한 수형으로 올라올 수 있는 겁니다.
아. 네.
자, 그러면은 여기를 채우려면 또 어디를 잘라야 될까요?
여기를 채우려면은 지금 여기에서 올라오고 있는 부분 이쪽 부분을 잘라주면 되는 걸까요?
그렇죠. 어디를 잘라야 되죠? 여기?
아니요, 여기 위쪽 부분을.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빵빵한 수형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